진짜 짖어버릴 거야? 라이터로 불 질러버리는 겁니다. 손가락 욕 같다 이거.
이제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바우라움이라는 곳에 왔는데요. 여기 옆에 계신 김민희 트레이너 선생님께서 오늘 촬영 도와주실 거예요.
이 친구는 초파라는 친구고 좀 성격이 안 좋은 친구들한테 사회화를 도와주는 강아지 선생님이에요.
제가 요새 사회성이 떨어져가지고
<laughs> 바우라움은 동물병원부터 교육이랑 호텔, 그리고 뭐 스튜디오, 미용, 거의 원스톱으로 모든 서비스가 다 가능한 교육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강아지 교육법의 하나인 클리커 트레이닝을 직접 배우러 오셨습니다. 딸깍딸깍 거리는 도구를 이용해서 강아지에게 말을 하지 않고 의사 전달을 해서 교육을 시키는 방법이에요.
제가 그러면 초파한테 직접.
아니요, 오늘은 직접 개가 돼서 교육을 받으실 예정이고요.
제가요?
네.
저 사람인데?
네.
그럼 어떻게 지금 앞에서 짖으면 돼요?
할게요. 강아지한테 바로 가서 연습을 하면 실수가 많아지고 그럼 강아지의 오해를 사기가 쉬워요. 개가 되어서 먼저 배워보고 그 다음에 본인 강아지한테 연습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배우는 겁니다.
선배님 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뭐가 너무 많습니다.
네. 이게 클리커 트레이닝에 사용하는 물품들을 설명을 드리려고 다양한 걸 가지고 왔고요. 이런 일반적인 clicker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손가락에 끼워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clicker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제 이거는 이제 외국에서 들어온 clicker인데 한번 클릭을 할 때마다 보상이
손가락 욕 같다 이거. 헉! 이렇게 이러고 있는데? 이거 곤봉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요 동그라미에 강아지가 코를 대거나 혀를 대서 이제 따라오게끔 만드는 이렇게.
그러면 뭐 좀 주세요.
예. 사료 하나. <laughs> 요거 이제 실리콘.
이거 머리 쓰는 건가?
아니요, 허리에다가 매는 겁니다.
안 들어간다.
<laughs> 그럼 이제 사람 트레이닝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그냥 하면 돼요?
네.
도전! 오! 어? <laughs>
끝.
오!
무슨 행동이었을까요?
1단계 토끼를 집어 올려 그릇에 담는다. 2단계 슈나우저도 집어 올려 그릇에 담겨서 둘을 만나게 한다.
맞았어요. 만드는 겁니다.
커플입니다. 얘네는. 제가 만나게 해줬어요.
네, 다시 회수. 다시 회수.
네, 제가 제법 잘하는 것 같아요. 스스로 놀라고 있습니다. 도전!
먹으면서 해도 될까요?
네.
Good 한 번만 해주세요.
Good!
행복해졌어요. 어딘가에 담는 건 식상해. 라이터로 불 질러버리는 겁니다. 탑을 불 지르는. 제게 뭔가 파괴적인 걸 원하시는 것 같아요. 이건 종이기 때문에 충분히 태울 수 있는데. 아! 알겠다. 이거를 뜯어서 그릇에 넣고 불로 데워서 달고나를 해먹는다. 라이터가 있으면
괜히 라이터를 가지고 왔네.
상식적인 생각인 거죠.
너무 정신없는 것 같아요. <laughs> 보통 이렇게 정신없지 않거든요. 하지만 강아지도 이런 강아지가 있으니까. 네, 정신불안한 강아지도 있어요.
오!
옳지. 엄청 잘했어요.
초파가 저보다 잘하는 것 같아서.
잘하니까 더 빨리 배울 수 있어요.
이번에는 제가 초파에게 클리커 교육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선생님 하신 거 봐서 저는 초파에게 이 종을 치도록 유도를 할 건데요. 내가 잘해야 되겠네. 초파, 쫑! 아이 잘해, 초파 잘해. 더 해봐, 더 해봐, 더 해봐. 오! 천재다!
네. 네, 이렇게
제가 너무 잘 가르쳤나 봐요.
행동 만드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진짜 잘한다.
네, 이걸 꾸준히 연습해서 계속 잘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더 중요하고요.
잘했어.
너무 빨리 했는데?
안녕. 시바 너무 귀엽다. 시바 어디 갔어? 시바. 여기는 스튜디오라고 합니다. 아, 이거 강아지들이 끼는 거네. 사람이 아니라. 아, 나 개지? 선생님, 저 오늘 교육 잘 받았으니까 하나 사주세요. 던져주면 받아 먹을게요. 진짜 짖어버릴 거야? 여기가 이제 잠자는 곳인가 봐요. 말랑이는 어디서 자요? 말랑아, 나도 너 핥아줄까? 제가 트레이닝을 시키는데 소질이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사람으로서 받는 클리커 교육도 굉장히 수월하게 해냈다고 저는 자신은 합니다. 그렇죠?
네.
선생님 눈 좀 깜빡이세요. <laughs> 오늘 보드게임 입 닥치라는 거죠.